날고 싶어. 글 그림 올리버 제퍼스, 옮기니 이승숙, 출판사 아름다운 사람들. 두 친구가 있었어. 언제나 무슨 일이든 둘이 함께 했지. 그러던 어느 날 펭귄이 중요한 결심을 했는데 혼자 힘으로 하고 싶은 일이었어. 날고 싶어! 잘 움직여지지는 않지만 펭귄에게는 날개가 있어. 날지 못하는 날개였지만 펭귄은 계속해서 움직여 보았어. 계속 움직였지. 펭귄은 날기 위해 온갖 시도를 다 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어. 날기 위한 좋은 방법도 떠오르지 않았고, 소년이 비행기를 타보라고 권했지만 비행기는 펭귄이 마지막으로 날았던 순간을 대신해 주지 못했어. 비행기를 타는 것과 스스로 나는 일은 달랐거든. 펭귄은 혼자 힘으로 날고 싶었어. 이것저것 조사해보니 펭귄은 날 수 없는 것 같았어. 소년과 펭귄은 둘이 함께 펭귄이 날 수 있게 도와줄 곳을 찾아보기로 했지. 펭귄은 벽보를 보았을 때 드디어 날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어. 펭귄은 신이 나서 아무 말도 없이 달려갔어. 소년은 펭귄이 어디로 갔는지 몰랐어. 소년은 사방팔방으로 이곳저곳을 둘러보았어. 그렇지만 곧 친구를 찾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다른 펭귄들과 놀았어. 하지만 다른 펭귄들은 소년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아무도 몰랐어. 그러는 사이에 펭귄은 딱 맞는 곳을 찾아내어 일자리를 구했어. 이제 곧 펭귄은 날 수 있을 거야. 별안간 펭귄은 친구가 있는 곳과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그날 밤 늦게 펭귄은 친구가 정말 정말 보고 싶었어. 마찬가지로 소년도 친구가 걱정되어 잠을 이룰 수가 없었지. 다음 날에도 소년은 펭귄이 갈 만한 곳은 다 생각해 보았어. 그때 소년의 눈에 무언가가 들어왔지. 소년은 꾸물거릴 시간이 없었어.
드디어 하늘을 날 수 있는 순간이 왔지만 웬일인지 펭귄은 자신이 없었어. 펭귄은 소년이 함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자신이 사라진 걸 친구가 알고 있을지 궁금했어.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어. 펭귄은 총알처럼 날아올랐어. 소년은 친구를 받아줄 수 있길 바라며 달려갔어. 펭귄은 자신이 아주 높이 아주 빨리 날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 어떻게 내려가야 하는지도 전혀 몰랐고, 펭귄은 너무너무 무서워서 저 아래에 자신을 도와줄 친구가 와 있기만 바랬어. 그 아래에는 친구가 펭귄을 받아주기 위해 와 있었어. 다행히 펭귄은 안전하게 땅으로 내려올 수 있었지. 소년이 펭귄에게 물었어. 하늘은 어땠냐고. 펭귄이 대답했어. 괜찮았어. 하지만 하늘을 날며 깨달았지. 내가 날 수 없었던 것은 나는 것을 그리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 그래서 두 친구는 함께 집으로 가서 둘이서 가장 좋아하는 놀이를 했어. 끝!